오늘 어, 성원근의 영어신문 오늘 포춘지에 난 기사, 어, 미국의 유명한 영화 감독 하비 어, 와인스타인 이제 배우들 성폭력하는 거에 대해서 어, 사건이 있었는데 이제 그 이제 언론에서 그 스토리를 bury 파묻으려고 했다는 거죠. 근데 어떤 이제 용감한 어, 우리 프로듀서가 이제 그걸 다 쉽게 말하면 까발린 거죠. 그죠? 조사에서 보고 동영상은 제가 어, 보여드릴 수가 없고요. 어, allegation 혐의, 고소, 고발, rape 그죠? 강간, sexual assault 성폭력을 말하는 겁니다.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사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춘지에 난 기사입니다. 자, 그죠? 뉴욕의 Pulitzer Prize winning series, 뉴욕의 이제 뉴요커의 음, 퓰리처 상을 어, 받게 된 그런 시리즈, 어, 로안 파로, 그죠? 어, 이 사람이 이제 어, 이 이제 시리즈를 어, 적었네요, 그죠? 작가 역할을 했네요. 어, Hollywood의 프로듀서 하비 와인스타인의 criminal harassment, 아주 범죄적인 criminal 형법적인 그죠? 대가가 따르는 harassment는 아주 사 괴롭히고 하는 그런 걸 말하는 거죠. Woman colleague, 어, 여성 동료들요. 예, author라는 것은 이제 동사를 쓰면은 저술하다, 뭐 창작하다, 만들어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나 그는 어, 아주 공개적으로 어, 고마워 감사함을 표했습니다. 자신의 investigation을 aid 지원해 준 작년 여러 가을에 예, 고맙게 생각했다라는 거죠. 이것은 그의 Wonderful Producer를 이제 어, 엔비씨의 Wonderful Producer를 이제 뭐 책 이름일 수도 있고요. 뭐 그런 걸 이제 엔비씨와 릭 맥코, 그죠? 파로가 말한, 그죠? 어, 파로가 말한 어, Wonderful Producer 그러면 릭 맥코, 그죠? 거부하였습니다. 굴복하기를 절하기를 걸, 어, 이제 어, 거부하고 이제 거절했다는 거죠. 그죠? 언론이 멈추라고 하는, 그죠? 그런 바 그런 pressure, 어, pressure에 어, 거부하기로 어, 이제 굴복하기를 거부한 어, 사람이 릭 맥코라는 거죠. 많은 음, 슛을 통하여서 여러 가지요. Even when it means risking, 그죠? Risking his job, 그의 때로는 그의 자, 자기의 직업을 잃는다 하더라도, 그죠? 어, 잃는 것을 의미한다 하더라도 언론의 외압에 거부, 그 저항하기를 거부했다는 거죠.
자, 지금 맥코는 이제 말하고 있는데요. 엔비씨가 그죠? 시도하였습니다. 파묻어 bury 이제 어, 어떤 어, 파묻어 묻어버리기를 시도했다는 거죠. 와인스타인 스토리를, 그죠? 그죠? 엔비씨의 가장 최상위층의 로부터의 어떤 오다에 의해서 뉴욕타임즈가 지금 이제 보도하네요. 자, 뭐 언론사 간에 또 싸움 비슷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어, 노아 오펜하임이 엔비씨 뉴스의 이제 제일 어, 이제 수장인데 모든 혐의를 거부합니다. 부인하면 deny는 부인하다는 거지. allegation은 어떤 고소 혐의 같은 거죠. 말하면서 네트워크 이슈, 그 스토리에 관한 네트워크의 어떤 그 이슈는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어떤 lack, 부족함이 있다는 거죠. On the record victim, 어떤 어, 분명한, 그죠? 어, 그런 희생자들이 부족했다는 거죠. 카메라에 딱 나타나서 대놓고 내가 희생자라고 말할 의지가 있는 희생자들이 부족했다는 겁니다. 네. 그 스토리의 어, 어떤 방향이 방향이 부족한 게 아니라 그런 희생자들이 어, 나설려서 말하려고 하는 부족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on the record라는 것은요, 뭐 보도해도 좋다는 전제, 그러니까 자기가 얼굴이 나, 어, 자기 희생자라고 말하면서 카메라에 찍혀도 그것을 보도해도 좋다라는 on the record, 보도해도 좋다는 전제의 뜻입니다. Be on the record는 어디 등기되어 있다 이런 뜻이죠. 그죠? 우리는 반복적으로 분명히 했습니다. 로안과 리치 맥코에게, 그죠? 그 기준을 publication에, 그죠? Publication에 인, 어, 그 기준이, 그죠? 우리가 어, 최소한의 어, 어떤 보도에도 좋다는 그런 믿을 만한 credible한 최소한의 한 명의 희생자가 필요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misconduct, 어떤 잘못된 행동을 목격자, 그러니까 증인과 목격자가 필요했다라고 오펜하임이 말했다는 거죠. 우리는 어, 그런 어, 로안이 이러한 우리 위해서 reporting하고 있는 동안에 그런 threshold 문지방 입구 뭐 그런 거를 전혀 어, 우리가 어, 접하지 못했다는 거죠. 그렇지만 맥코가 이것은 K this는 그 사실이 아닙니다. 잘못되는 겁니다라고 말하고 엔비씨 프로듀 전직 엔비씨 프로듀서네요. 그죠? 이 주 전에 떠났네. 그만둬 버렸네요.
그죠? 어, 뭔가 그가 공개 speak openly 그가 어, 이런 압력에 관하여 관 없이도 그런 자기가 겪었던 것들을 공개적으로 말할 수 있도록 이제 자유함을 느끼게 하는 거예요. Allowing him 뭐 자기가 느끼도록 예, 허락하겠다는 거죠. 여기 repercussion이나 repercussion의 영향 이것이 말합니다. 영향, 간접적인 영향이요. 사건의 영향 같은 거죠. 어, 그런 거 없이도 어, 영향을 받지 않고 어, 자기가 양심 선언을 할 수 있도록 자기를 편하게 하고 싶었다는 거죠. 자, 하비스타인의 어, 와인스타인에 대한 우리의 보도에서 아주 결정적인 juncture, 어떤 어, 매듭 매듭 매듭짓는 부분요, 그죠? 어, 그러면 어, 우리는 그죠? 인터뷰 어떤 여자를 인터뷰할 참이었습니다. 어, credible 분명한 혐의 고소, 그죠? 음, 그의 여기 him이라는 것은 와인스타인을 말합니다. 와인스타인에 대해서 분명한 고소, 그죠? 강간의 혐의로, 그죠? 물증이 있었다는 거죠. 그런 여자를 인터뷰하려고 했다는 거죠. I was told not to 그렇게 하지 말라고 명령을 들었 지시를 받아 그랬습니다. 그리고 어, stand down 물러서라고 어, 이제 받다는 거죠. 그죠? 효과적으로 그 이야기를 없던 이야기처럼 만들어 버리는 그렇게 하도록 지시를 받았다는 겁니다. 네, stand down 철수하다, 물러서다, 중지하다, 뭐 사퇴하다 이런 뜻입니다. 압력을 받았다는 거죠. 어, 또한 와인스타인의 그 동료들이 그를 어, 전화하고 했다는 거죠. 어, 어떤 investigation 조사 기간은 팔 개월 동안에 계속 전화했다는 거죠. 와인스타인이 엔비씨 중역들을 또 부르고 했다는 것도 알았다는 거죠. 자꾸 이제 압력을 넣으려고요. 그죠? 한때는 그죠? 우리가 어떤 어, 그 방에 when we were in the 방에 있을 때도 그런 일이 발생하고 했었다는 거죠. 네. 오펜하이머는 말했는데 어, 타임즈에게 말했습니다. 와인스타인은 아무런 그 네트워크의 결정에 대해서 영향이 없다고 말했다. 그는 어, 실제로 assign 와인스타인의 스토, 스토리를 assign 이제 배정하고 했다는 거죠. 뭐라고요? 팔로에게 말, 페로에게 했다는 거죠. 언제 루머가 circulate 돌기 시작했을 때, 그죠? Actress 로즈 맥카운 마이트가 어떤 그죠? 어, 그녀가 어, 말할 의지가 있는 말할 의지가 있는 그런 경험에 대해서 가질지도 모르는 그에 대해서 소문이 돌았을 때 이제 어, 배정을 했다는 거죠. 네가 맡아라고요. 오펜하임에 의하면 네트워크는 파로의 그 어떤 팔 개월 동안의 파로의 그 일에 대해서 어, support를 했고요. 그렇지만 어, 그 그의 일들이 이제 어떤 for air 방영 방 이제 방송 나가는 거에 대해 준비되었을 때는 그가 disagree 했다라는 거죠. 불행히도 그는 아직도 single victim 하나의 저, 희생자가 없습니다. 목격자가 없습니다. 그죠? 음, who was willing to 어떤 신분 확인이 기꺼이 되고자 하는, 그죠? 그런 사람이 없었습니다. 라고 이제 말하고 있죠. 그래서 서로 싸움하는 거네요. 자, 자 와인스타인의 어, 어떤 그죠? 어, 분명히 뭐 아니 땡 꿀뚝 연기 난리였겠죠. 그죠? 와인스타인 잘못했겠죠. 서로 이제 지금 대를 덮으려고 지금 언론사 간에 서로 또 전쟁이 벌어진 것 같습니다.